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아파트는 하남 스타포레입니다. 경기도 하남시 덕풍동에 위치하는 지하 4층부터 지상 29층으로 공급되는 총 2,500세대의 대단지 아파트입니다. 타입은 52 타입부터 59, 74, 84 타입 4가지로 구성되어 선택의 폭을 넓혔고, 입주민들의 생활에 여유를 제공하는 중앙광장과 단지 곳곳에 소규모 공원, 주민운동시설을 마련했으며 프라이버시를 지켜줄 수 있도록 넓은 동간거리를 확보하였습니다. 어린이 놀이터, 유아놀이터, 근린생활시설 등 입주민들의 편의를 배려한 공간과 시설로 삶의 만족감을 더 높여드립니다. 초중고교가 단지에 인접한 교육환경과 하남 복합물류단지, 신세계 스타필드 하남, 코스트코, 미사강변도시 등 풍부한 생활 인프라를 갖추고 있습니다. 지하철 5호선, 9호선 연장선, 간선 급행버스 노선 확충과 올림픽대로와 서울외곽순환도로 등 강남까지 20분대 접근이 가능한 쾌속 교통망을 갖추고 있습니다. 하남의 마지막 4억원대 아파트로 자연의 힐링을 느낄 수 있는 그린 프리미엄과 서울로 연결되는 쾌속 대중교통망을 갖춘 더블 역세권 등 교통, 생활, 교육, 레저, 미래가치까지 갖춘 하남의 최중심 하남스타포레. 관심고객 또는 방문 예약을 원하시는 고객님들께서는 위 번호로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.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